우리 동네 육아고수 서울시 보육반장. 엄마도 엄마는 처음이니까. 왜 잠은 안 자고 이렇게 울기만 하는 거니? 엄마는 너보다 더 크게 울고 싶어. 장난감만 보면 바닥에 드러눕는 아이에게 장난감을 사줘야 할까 말아야 할까? 밤늦은 시간 갑자기 아픈 아이를 데리고 어느 병원으로 가야 할까? 평소 항생제를 많이 쓰지 않은 병원은 어디일까? 어린이집은 어디로 보내야 할까? 초보 엄마 아빠에겐 아이와 함께하는 매 순간이 전쟁터. 밤새 인터넷을 통해 숱한 정보들을 찾아보지만 당최 어느 말이 맞는 건지 마음이 놓이지 않죠? 아, 이럴 때 속 터놓고 말할 누군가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걱정 마세요. 서울시에서는 육아와 관련된 모든 정보를 원스톱으로 제공하는 우리 동네 보육반장 사업을 시행 중이니까. 상상을 초월하는 육아와 가사노동으로 바쁜 부모들을 위해 서울시는 자치구당 최대 7명의 보육반장이 육아에 대한 고민을 친절하게 도와주고 있다는 거. 자치구에 직접 거주하며 유아교육 및 사회복지 관련 자격증을 보유한 보육반장. 실제 아이를 키운 경험을 바탕으로 초보 엄마 아빠들의 마음을 척하면 척. 보육반장은 육아 서비스를 제공하는 현장 종사자와 부모들의 의견을 나누는 보육반상회를 운영하기도 하는데요. 더욱 실효성 있는 육아 정책을 수립하기 위한 서울시의 노력. 이 정도면 정말 우리 동네 보육반장이 아니라 보육 슈퍼맨! 우리 동네 보육반장을 이용하고 싶다면 1. 서울시 보육포털에서 우리 동네 보육반장 검색. 2. 다산콜센터 120번으로 문의. 3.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엄마와 받기. 이 세 가지 방법으로 간편하게 우리 동네 보육반장 소환. 누구나 초보일 수밖에 없는 엄마 되기. 우리 동네 보육반장과 함께라면 더는 어렵지 않겠죠? 서울시에서 아이를 키우는 일이 더는 어렵지 않도록 보육반장 출동!